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게 여기에 떨궈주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이거 맞냐? 나 이러면 너무 속상한데.
자, 뭐가 들었나? 일일이 이래야 하나?
3루트니까 조금 널널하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자, 뭐가 들었나? 쓸만한 물건인걸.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을 못 쉬지.
<laughs> 이게 몇 개가 필요한 거냐? <laughs> 방금 무한생산 버그 걸렸네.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아니 이게 무슨
자, 뭐가 들었나?
뭐지? 뭐지? 얘 뭐지?
아하. 찾았다!
옴.
찾았다!
선물이야.
아 제발 제발.
응? 안녕. 상을 줄 시간이야.
아! 씹새끼야. 아 하지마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뭐 해야 무기가 나오는 거야? 아, 사슬이 있어야 무기가 나오는 거야?
쓰다 보면 손에 있겠지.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열었다! 쓸만한 물건인걸. 찾았다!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에?
<laughs> 뭔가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처음에 늦은 줄 알았는데 다 뽑았네.
얼른 써보고 싶은데?
어떻게? 좋아요. 다 했네요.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Q 한번 맞춰보고 싶어지는 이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찾았다!
이거 출혈 데미지까지 같이 들어갈 거잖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하고 글슈 올리자. 글슈.
얼음, 얼음.
열려라.
아, 근데 얼음 있어야 돼. 잠깐만. 아.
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 응?
그 십자가랑 성배잖아. 없냐? 십자가 없는데? 버그인가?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까 내가 얼음물로 바꿔먹었지. 새끼 봐라. 야,
조용한 사람들은 관심 없어.
겨우 그 정도냐?
아플 거야. 이거 아플 것 같지?
갑니다.
엄청 아플 거야.
새끼야. 오지마.
그러니까
이게 내 전력이다!
아야.
내 차례야!
빨리.
레디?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야.
변하게 하지 마!
해볼까?
공속이 존나 느려가지고 이게 알아서 평평이 되네.
받아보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작할까?
아, 나 글씨였으면 잡았다, 이 새끼 이거.
나 이제 진심으로 한다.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공속이 존나 느려가지고.
아하, 찾았다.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사실상 무스가 이제 봉인인 게 좀 아쉽죠. 어?
좋은 것.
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걸 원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번째가 더 쉽지.
어이, 나대지 마.
무슨 일이든 말이야. 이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미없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금구 다 써, 금구 다 써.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놀랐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뭘까?
어이. 아니 이게
아하, 찾았다!
해보자는 거야? 해보자는 거야?
아, 이 친구들 참.
찾았네?
맛 좀 봐라.
새끼 봐라. 연찬맛 좀 볼래?
해보자는 거야?
출혈 데미지까지 이게 같이 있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즐겨볼까?
해보자는 거야?
아, 이 새끼들이.
해보가 좋아.
어디 한번 공격해봐.
해보자는 거야?
어이, 어이. 새끼가.
그 정도냐?
놀랐지?
벽궁 해봐, 현우야. 나 그거 더블 뺐어.
맛 좀 봐라.
아유, 내가 출혈을 넣어가지고 휴식이 안 돼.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대반데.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같이 찍어보자.
죽여줘.
도망가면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해치울 수 있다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직 멀었어. <laughs> 관역 뒤에 아무것도 없나?
어이. 어이. 아니,
즐겨볼까?
아니, 이게 얘네 이상한데요? 아이, 아이. 새끼들이 도라인 등 당해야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아니, 왜?
즐겨볼까?
아니, 얘네 이상해, 여러분들. 아니, 이상해. 유쾌한 티밍인가, 이 자식들이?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아, 저 생나도 있었어, 알렉스한테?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생나 못 봤다.
즐겨볼까?
아니, 하, 이 새끼들이. 나 포기 안 해.
시작할까? 찾았다.
어디 한번 공격해봐.
많이 아플지도 몰라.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로와, 이 새끼야.
몇 명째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잊어버렸어. 잊어버릴래.
존나 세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친구 아직도 안 갔어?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티밍을 딛고 승리를 거머쥔 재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아, 근데 위클 잡긴 좀 힘들 듯?
재미없는 걸.
너도 출연할래? 놀랐지? 좋아, 좋아. 너도 출연할래?
재밌을 거야.
내가 갈게.
인정.
햄버거 좋아.
가볍게 인정, 가볍게 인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찾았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새끼 이거 11 이거 이 새끼 이거.
이거 아플 것 같지?
내가 갈게.
일로와.
엄청 아플 거야.
일로와.
맛 좀 봐라.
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새끼야.
분명 잔뜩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콤보에 죽는 거라고?
그렇지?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근데 라울한테 주는 순간 나는 이거 게임 끝나는데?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E랑 Q랑 뭐냐 그 퍼스증 효과를 잘 봤거든. 달달하게 이렇게. 아, 어디가 얘. 아, 위클 새끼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러니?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찾았네?
큰일 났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빠르게!
어디 가는 거야?
찾았다!
안녕.
아, 씨. 이갑이야?
이건 어때?
쳐볼까?
선물이야.
일단 런쳐야 돼. 이거 무조건 쳐야 돼.
받아주겠니?
그럼 위클을 서로 없이 한번 해볼까? 위클 서로 없이?
귀여운 꼬마가 있었네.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따끔하지?
아, 이 사거리가, 채찍 사거리가 좀 길어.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잠시 후 임시
이게 가까이서 Q를
몰아넣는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박아야겠네, 느낌이.
아주 좋아.
씨발.
쳐볼까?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근데 먼저 1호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 같은데, 느낌이?
자, 뭐가 들었나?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그냥 궁을 먼저 박는다는 마인드로 한번 해볼까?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아, 근데 지속딜 제가 더 센데?
아하.
안녕.
찾았다!
선물이야.
재밌을 거야.
뭐야, 나 좀 센데?
이런 건
야, 잠깐만.
뭘 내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아, 잠깐만.
안녕. 좀 더 참아봐.
EQ.
어디 가는 거야?
찾았네?
이리
재밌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리지 마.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연습도 안. 뭐야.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야, 여러분들 이게 Q가 Q one tool로 이게 되네.
있지. 한 번 더 하자.